에녹과 양지원, 트로트 아이돌로 떠오르는 새로운 별들. 현역 가왕 시즌 이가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에녹과 양지원이라는 두 아티스트가 새로운 트로트 아이돌로 주목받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의 역할을 넘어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통해 젊은 세대와 소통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고 있다. 과연 이들이 어떻게 트로트의 패러다임을 바꾸며 아이돌이라는 수식어를 얻었는지 팬들의 시선에서 논리적으로 분석해보자. 에녹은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감성을 결합한 무대 연출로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수준을 넘어 관객들에게 하나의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감동을 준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의 과시가 아닌 스토리가 살아 숨쉬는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다. 곡의 전반적인 흐름에서 세밀한 감정선까지 표현하며 그의 노래는 관객들로 하여금 무대 위에 그와 함께 울고 웃게 만든다. 특히 에녹은 기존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탈피했다. 전통 트로트의 서정적이고 호소력 짙은 요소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최신 음악 트렌드와 세련된 편곡을 통해 곡의 신선함을 더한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닌 보고 느끼는 음악이다. 강렬한 조명과 감각적인 영상미, 그리고 노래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동작 하나하나가 관객들에게 시각적 만족을 선사하며 무대를 관통하는 그의 에너지는 보는 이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다. 또한 그의 퍼포먼스는 그의 음악적 열정과 진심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 무대 위에서의 에녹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다. 한 곡이 끝날 때마다 관객들은 그의 음악 속에 빠져들어 현실을 잊은 채 그가 만든 세계에 머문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그의 음악에 깃든 인간적인 따스함과 진정성 때문이다. 무엇보다도 에녹은 다양한 음악적 장르와 스타일을 트로트에 녹여내며 젊은 세대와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성공했다. 그의 무대에서는 이디엠 리듬과 전통 트로트 멜로디가 어우러지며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새로운 트로트의 방향성을 제시한다. 이러한 혁신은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를 낯설고 고리타분한 음악이 아니라 세련되고 감각적인 장르로 인식하게 만들었다. 에녹의 이러한 독창적 행보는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는 동시에 대중들에게 트로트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의 음악임을 증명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기존 트로트 팬들에게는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세대와 세대를 잇는 음악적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이 모든 것이 에녹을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혁신가이자 대중문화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만들고 있다.
양지원 또한 부드럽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대중들을 매료시키며 감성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있다. 그는 가창력뿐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몰입감 있는 연기로 팬들의 공감을 이끌어냈으며 단순한 음악을 넘어 스토리를 전달하는 데 탁월한 재능을 보여주고 있다. 이. 팬들과의 소통, 트로트 아이돌의 탄생 배경. 두 사람 모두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했다. 에녹은 라이브 방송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일상과 음악적 고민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에게서는 보기 드문 친근함을 선보였다. 이러한 노력은 팬들에게 나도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공감대를 형성하게 만들었고, 이는 에녹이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핵심 이유 중 하나다. 양지원은 팬들에게 친오빠 같은 존재로 다가가며 더욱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했다. 그는 팬들과의 만남이나 팬미팅에서 감사를 표현하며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는 데 성공했다. 특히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그의 태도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고, 이는 자연스럽게 팬덤의 확장으로 이어졌다. 삼. 다양한 매체와 플랫폼에서의 활약. 현역 가왕 시즌 이 이후 에녹과 양지원은 방송뿐 아니라 다양한 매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자신의 입지를 다지고 있다. 에녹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인간미 넘치는 모습을 선보이며 재미와 실력을 겸비한 가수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긍정적이고 친근한 이미지 덕분에 젊은 세대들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었고, 이는 그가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양지원은 음악 프로그램뿐 아니라 트로트를 주제로 한 다큐멘터리와 오티티 플랫폼에서의 콘텐츠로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며 스토리텔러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다. 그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는 단순한 오락 이상의 감동을 전달하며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다. 사. 트로트 아이돌로서의 사회적 영향력. 에녹과 양지원의 등장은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그들의 팬덤은 기존의 중장년층을 넘어 이십에서 삼십 대까지 확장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에 머무르는 음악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다. 특히 에녹은 그만의 독창적인 스타일로, 양지원은 따뜻한 감성으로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중심에 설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은 이들의 음악을 통해 삶의 위로를 얻고 동시에 희망과 에너지를 느끼고 있다. 오. 앞으로의 가능성과 기대. 전문가들은 에녹과 양지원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물로 성장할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이들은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정의하며 앞으로의 활동이 트로트의 대중화뿐 아니라 글로벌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그들이 보여줄 다음 무대와 이야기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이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트렌드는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 한국 음악 산업 전반의 새로운 전환점을 제시할 것이다. 에녹과 양지원, 이 두 아티스트는 이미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며 아이돌의 새로운 정의를 내리고 있다. 그들의 여정은 단순히 음악적 성장을 넘어서 팬들과의 공감, 문화적 확장을 이루는 특별한 이야기가 될 것이다. 앞으로 펼쳐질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새로운 감동과 영감을 제공할 것이다.